그러면 저 보호대 중에서도 팔꿈치를 보호하는 것과 손목을 보호하는 거는 어떤 게 더 이득이 더 클 어.
마찬가지. 일단은 이제 팔꿈치 보호가 먼저고요. 왜냐, 이 근육이 문제니까 근육을 잡아주는 게 한 번 더 하려면 요 아래쪽 요 힘줄도 한 번 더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많이 하면 하면 좋죠.
아. 예.
근데 팔꿈치를 할 필요 없어요. 얘가 목표인데 요 아래 원인이 된 애들 잡아주면 요렇게 다 잡아줘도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로 말씀드리면 제 팔꿈치 보이나요?
음.
요렇게 차고 요렇게 차고 잠깐만요.
음. 음. 예. 그렇게 찼다 하고.
한번 차볼게요.
예.
금방 차요.
예.
이렇게 차면 이제 얘가 된 거고, 요런 아대 같은 거 있어요.
예. 음. 음.
이런 손목 아대인데 요런 거 이렇게 좀 하나 더 올려 차도 돼요. 운동하실 때.
아.
일반적인 우리가 하는 비수술 치료가 있습니다.
음.
당연히 손을 안 써야겠죠.
음.
손목을 안 써요. 쉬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냉찜질해서 염증을 떨어뜨리고 소염 진통제도 써놓긴 했는데 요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음.
제 경험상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어허. 그렇군요. 그럼 잠깐만요.
네.
우리 오용도님께서 팔꿈치 주변 통증으로 진통소염제를 한 달 넘게 드셨는데 약을 또 드시면 괜찮으시다가 또 계속 통증이 생겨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아는 진통소염제 많이 좀 드시게 되면 뭐 이렇게 좀 위장 장애 생길 수 있죠.
네. 그럼요.
예, 그 외측 상과 근육이 불편하다고 하시는데
네. 주로 이렇게 외측 상과가 아프게 오는데 어떤 분들은 요 아래가 아픈 분도 계세요. 어떤 분들은 요 손목 위쪽이 아픈 분도 계세요. 그래서 취약해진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 통증이 생기는 건데 오영대님 같은 경우는 외측 상과 근육이 아픈 거는 저항 검사나 뭐 이런 걸 해봐야 알겠지만 저것도 이제 외측 상과염입니다. 그리고 진통제로 이렇게 조절될 정도면 쉬기만 해도 보통은 좋아집니다.
예, 원래 이렇게 소염진통제 들을 정도면 휴식 정도면 끝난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오용도님 경우에는 지금 그게 안 되니까 그럼 어떤 치료를 그러면 의사님께서는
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할 수 있는 게 물리치료.
예.
물리치료도 아까 말씀드린 요쪽 근육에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외상과 근육에 물리치료, 우리 흔히 아는 뭐 전기자극치료, 열치료 이런 걸 해서 물리치료 목적은 이제 근육을 이완시키는 건, 딱딱해진 근육을 좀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어. 음.
그런 근육을 좀 이완시켜주면 우리 몸에서 이제 염증을 낫게 하는 이제 자연 치유력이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시간을 벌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어.
물리치료만 해도 좋아질 수 있고, 이렇게 심하지 않는 외측 상과염은 스트레칭, 또 아까 마찬가지 요렇게 여기 팔, 여기 신전근을 반대로 요렇게 당겨주는 스트레칭해서 이완시켜주고 늘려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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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반대로 요렇게 해주는 게 치료.
그렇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요게 이제 늘려지는 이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아. 예.
외측 상과 근육이 요런 스트레칭 10초씩 버티기 한 5번 정도 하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요런 것도 이제 안 아프게 해야 돼요.
음.
처음에 이제 외측 상과염이 있을 때는 조금만 해도 아플 거예요.
음. 음.
안 아픈 만큼만 거기서 한 10초씩 버티기 한 5번 정도 하세요.
음. 음. 음.
이건 이제 병원에서 주로 하는 치료죠. 신전근 주변에 이제 근육 이완 주사 치료.
네.
근육 이완 주사라 해서 뭐 특별한 게 아니라 아주 소량의 국소 마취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근육이 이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을 이완시켜서 자극이 가는 거를 그 크기를 좀 줄여주면 시간이 지나서 우리 몸에 이제 얘가 나을 수 있는 시간을 그 근육 이완으로 이렇게 시간을 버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 몸에서 자연 치유력으로 염증이 이제 좋아지게 됩니다. 보호대도 있어요. 팔꿈치 보호대, 아까 손목 보호대. 손목 보호대는 여기 아래쪽에 잡아주는 거고, 여기 팔꿈치 보호대는 여기 잡아주는 거예요. 우리 흔히 우리가 오해하는 게 팔꿈치 보호대를 여기 팔꿈치에 차요. 그러면 안 돼. 팔꿈치 아래쪽 근육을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여기 차면 안 돼요. 요 근육을 눌러줘요. 제가 흔히 쓰는 이제 팔꿈치 보호대를 가져왔는데 문제가 되는 근육이 얘 외측 상과 근육이니까 얘가 눌러지게끔 해서 이렇게 차는 겁니다.
네.
여기다 차는 게 아니라 팔꿈치 아래 근육이 눌리게끔 차는 겁니다. 내가 이걸 차고 어떤 손 동작을 뭐 손 움직임을 운동을 했을 때 이 자극을 얘가 막아주기 때문에 여기 가는 이제 충격이 많이 줄어듭니다.
저 보호대 중에서도 팔꿈치를 보호하는 것과 손목을 보호하는 거는 어떤 게 더
마찬가지. 일단은 이제 팔꿈치 보호가 먼저고요. 왜냐 이 근육이 문제니까 근육을 잡아주는 게 한 번 더 하려면 요 아래쪽 요 힘줄도 한 번 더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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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렇게 차고 이렇게 차고 잠깐만요.
그렇게 찼다.
한번 차볼게요. 금방 차요. 이렇게 차면 이제 얘가 된 거고 요런 아대 같은 거 있어요. 이런 손목 아대인데 이런 거 이렇게 좀 하나 더 올려 차도 돼요. 운동하실 때.
그런 식으로.
네, 그럼요.
그러니까 손목 아대를 손목에다 하는 게 아니라. 아, 여기다가
손목 해도 됩니다. 근데 더 효율적이려면 요 위쪽으로 이렇게 많이 잡는 게 좋아요.
아까 전에 이제 오용도님께서 계속 연속된 질문이신데, 이제 샤워하시면서 이렇게 뭐 수건 짜는 행동을 좀 하시나 봐요.
네.
이것도 원인이
그럼요. 주부들도 요거 걸레 짜는 걸로 이렇게 많이 엘보 와서 이렇게 치료받게 됩니다.
그래요. 이런 구입은 어디서 하세요?
구입은 이거 뭐 쿠팡에서 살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그렇구나.
인터넷에서 사면 되고요.
괜찮아요.
엘보 보호대 우리 검색하시면 이렇게 패드가 있는 거 있어요. 이런 거 사시면 돼요. 이런 거. 요거 이제 흔히 하지 않는 비수술 치료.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이 하는 거는 이거 PRP 주사. 자가 치료를 유도하고 이제 체외 충격파 치료. 여기 자가 혈액 주사도 그렇고 PRP 주사도 그렇고 거의 비슷한데 PRP 주사는 이제 우리 피를 뽑아 자기 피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원심분리 돌리면 이렇게 위층에 이렇게 그 힐링 팩터들이 뭐 이렇게 많이 포함되어 있는 층이 있어요. 그걸 딱 빼가지고 주사하는 건데 뭐 염증도 이게 뭐 이렇게 좀 완화되고 힘줄도 좀 단단해지고 뭐 이런 목적이 있는데 아직은 뭐 확실한 치료는 아닙니다. 이건 체외 충격파는 뭐 우리가 어느 정도의 주파수의 충격파를 주면은 그 미세 혈류들이 이제 이게 자라나게 되거든요. 그리고 결국은 이제 혈류 흐름이 있어야지 염증도 뭐 이렇게 청소하고 미세 혈류를 이렇게 유도하는 그래서 자가 치료를 유도하는 그런 치료. 근데 이런 치료들은 아직은 확립되지 않은 치료, 조금 양념 같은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표현이 딱 맞게 양념 같은 치료.
다음 거 보겠습니다. 수술적 치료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주 드물어요. 보통은 테니스 엘보 100명 중에 1명 정도 이렇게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여기처럼 이렇게 병든 조직 이렇게 좀 석회화된 조직이랑 이렇게 병변이 있는 조직이 있거든요. 그런 걸 제거하고 염증도 이제 그냥 물리적으로 끄집어내고, 물리적으로 이렇게 세척하고, 그리고 힘줄도 조금 이게 좀 이완시키는 치료를 하고, 그리고 필요하면 여기 epicondyle 외측 상과 좀 절제술이라고 하는데 좀 복잡하죠. 좀 말이 무서운데 요 뼈를 좀 매끈하게 갈아줘요. 여기서 갈아줘서 여기서 압력이 잘 가지 않게 요런 이제 수술도 아주 드물게 합니다. 근데 다행히 근데 성공률은 높은 편이고, 그냥 난치성 테니스 엘보 분들은 이렇게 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 그리고 예방과 휴식. 안 생기게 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해요. 안 생기게. 우리가 그 운동을 이제 골프, 테니스, 야구 뭐 이런 걸 일단은 운동을 하게 될 때는 올바른 스윙을 해야 되고, 초심자일 때는 아까 여기도 적어놨지만은 엘보를 이렇게 미리 착용하고 운동을 배워도 돼요. 내가 뭐 지금 이제 골프를 시작해야겠다, 테니스를 시작해야겠다, 뭐 하여튼 뭐 다른 운동을 손 많이 쓰는 운동을 시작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지금 계시면 먼저 이게 보호대 먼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설명 중에 우리 SS님께서 보호대를 계속 차면 또 안 좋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무거운 물건을 들 때만 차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계속 차면 안 좋은 겁니까?
계속 차면 그냥 사람이 그냥 깝깝하죠. 안 좋지는 않습니다.
갑갑해서?
네, 네. 너무 이게 세게 차고 있으면 당연히 뭐 이게 뭐 괴사도 오고 뭐 조직도 이제 죽고 그런데 이게 살짝 채워놓은 건 다 괜찮아요. 그리고 계속 차기 너무 부담스러운 분들은 아까 요거 아대 같은 거 요거는 편하잖아요. 요거 위로 요렇게 올려 차세요. 요렇게 차도 돼요. 제대로 된 보호대가 더 좋겠지만 편하다 그러면 아대를 이렇게 올려 차도 돼요. 요렇게 일하셔도 돼요.
과하게 압박하는 게 아니라면 오히려 이렇게 보호대를 했을 때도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그럼요. 그럼요. 확실히 도움됩니다. 그리고 손 많이 쓸 일이 있다. 뭐 내가 지금 골프를 하러 가야 된다. 테니스 하러. 그러면 이제 제대로 차야죠. 제대로 꽉 차놓고 운동을 하고 일을 하고 해야죠.
오히려 SS님께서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근데
계속 차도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그렇죠. 권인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아마 이제 팔꿈치 기대고 주무시거나 또 팔꿈치 대면 좀 불편하신가 봐요.
네.
근데 아까 세우는 운동을 아마 이 운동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얼마 정도 해야 되는지.
이거 운동은 운동 안 해도 돼요, 솔직히. 하지 마세요.
그래요?
이거는 옆에서 이제 운동 치료 도와주는 의사가 있으면 하시고요.
네.
혼자서 절대 못 합니다. 아까 중요한 거는 스트레칭 이렇게 늘려주는 거. 늘려주는 거.
그러니까 스트레칭 정도는 스스로 할 수 있겠지만.
네, 그럼요. 여기 이거 드는 운동 하다가 또 엘보 와요.
그럼 치료 방법에서 하나만 더요. 우리가 동원찬씨님께서 그렇죠.
스테로이드 주사.
일시적으로 좋아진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의견은 어떠신지?
네. 여기 아까 스테로이드 주사도 있었는데 요걸 제가 설명 깜빡하고 넘어갔네요.
네.
<laughs> 스테로이드 주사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근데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아까 근육 이완 치료들은 우리 몸의 힐링 프로세스, 이게 치유 과정을 도와주는 치료라고 하면, 스테로이드 주사는 그 염증을 그냥 확 그냥 줄여주는 강력한 소염제거든요. 직접적으로 염증을 떨어뜨리는 가장, 가장 효과가 빠른 그런 치료가 되겠습니다.
주사 치료는 몇 번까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통증이 계속된다면?
스테로이드 주사는 당연히 이거는 횟수가 있어요. 횟수가 제한되고, 아까 말씀드린 근육 이완 주사 치료 이거는 횟수 제한이 없어요. 매일매일 오셔도 되고 매일매일 맞아도 돼요. 스테로이드 주사는 용량에 따라서 다른데 요거는 횟수가 제한이 됩니다.
예. 제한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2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그냥 스테로이드 주사랑 근육 이완 주사 치료 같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체외 충격파 치료나 고주파 치료도 있다고 아까 설명하신 것처럼.
네.
근데 이제 차이점과 효과가 어떤지, 또 통증이 심한 분한테 어느 쪽이 좀 더 도움이 될지.
<laughs> 네. 통증 심한 사람은 체외충격파 치료, 고주파 치료 아무 소용이 없어요. 병원에 올 정도 환자면 저 정도 체외충격파나 고주파 치료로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체외충격파 치료보다 그 근육이 하는 물리치료가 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우리 아까 비슷한 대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공주님께서 프롤로나 DNA 주사 같은 재생치료도 좀 뭐 일반적인 뭐 테니스 엘보의 치료에 적용 가능할지.
<laughs> 네. 프로나 DNA가 재생치료도 있는데 재생되는 건 아니고 힘줄이 좀 견고하게 단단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거는 처음에 이제 증상이 심할 때는 절대 도움이 안 되고요. 증상이 좀 떨어지고 내가 이제 엘보의 염증이 많이 많이 줄어들고 증상이 없어졌을 때 재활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방과 휴식해서 아까 마침 일도 줄이면 되죠.
예.
키보드 마우스 뭐 많이 안 하시면 되고, 주방 일도 뭐 안 하고 망치 일도 안 하고 하면 되는데 어쩔 수 없죠. 이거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 손을 어떻게 안 써요?
해야 되니까. 그럼.
아까도 말씀드린 치약 짤 때도 손 쓰잖아요.
그렇죠.
젓가락질도 할 거고. 근데 꼭 해야 된다면 보호대를 꼭, 꼭 착용하시고, 보호대 너무 거추장스럽고 힘들다 그러면 내가 아프지 않으면 이런 아대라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테니스나 골프 배울 때는 아대라도 이렇게 팔꿈치 아래쪽에 차고 하면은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를 다 보호할 수 있습니다. 초심자들은 무조건 저는 뭐 주변에서 뭐 제 지인이나 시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먼저 보호대 먼저 선물해 줍니다.
아, 그렇구나.
다치지 말라고.
예.
그리고 항상 환자들한테 많이 보여주는 사진이 있어요. 박병호 선수 검색하면 이 선수 차고 있어요.
어.
슬리브, 굵은 슬리브를 팔꿈치 아래에 차고 있어요. 엘보를 예방하려고 차는 거예요. 좀 다른 주제로 넘어가면 이렇게 마라톤 하는 사람들, 처음에 달리기 하는 사람들 허벅지 슬리브를 차요. 허벅지 보호대. 그건 허벅지를 보호하려고 있는 게 아니라 무릎에서 이제 건염을 예방하려고 달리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허벅지 슬리브를 차게 됩니다.
어. 음. 음.
그런 것처럼 네, 일단은 다시 돌아와서 요런 이제 보호대를 착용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결론은 대부분의 이제 휴식과 간단한 치료로 휴식 호전됩니다.
음.
심하지 않을 때. 아까 그분처럼 이제 나 저 진통 소염제만 먹어도 괜찮던데요. 이 정도면 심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잘 쉬고 보호대만 열심히 차도 병원 올 필요 없이 그냥 좋아져요. 예방이 먼저입니다. 보호대 활용 그리고 신전근 스트레칭. 어떤 운동을 하기 전에 항상, 그래서 우리가 항상 겨울에 다쳐요. 겨울에 근육이 딱딱하잖아요. 여름이나 이렇게 말랑말랑 근육이 말랑말랑 할 때는 안 다쳐요. 근데 겨울에 이렇게 스트레칭 잘 안 된 상태에서 뭐 이렇게 골프 스윙을 한다든 테니스를 한다든 그러면 이제 강한 충격이 그냥 바로 전해져요. 얘가 이제 스트레칭이 안 돼 있으면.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강화 운동 써놓긴 했는데 이건 아까 말씀드린 안 해도 됩니다. 안 했으면 좋겠고 꼭 할 거면 이제 전문의 상담을 통해서 강화 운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거 PT사들도 이거 잘 모르고 그냥 막 운동 시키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안 했으면 좋겠고 스트레칭 위주로 했으면 좋겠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이건 한 달 안에 해결해야 돼요. 이게 뭐가 생겼을 때 이게 뭐 증상이 약할 때 바로 이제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지 만성으로 넘어가지 않고 이게 막 정말 그 한 달, 두 달 이렇게 오래 가시는 분들은 몇 년 고생하는 분들 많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좀 방향이 좀 다르긴 한데 그 잘 먹고 잘 살기님께서 이제 무릎이 불편하셔서 이렇게 프롤로 주사 맞고 좀 좋아하셨다.
아, 네.
뭐 그냥 그런 코멘트 정도.
저는 근데 개인적인 의견은 프롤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지만 이제 재활적인 치료고 그래서 프롤로는 어떤 원리냐면 일부러 인위적으로 막 예? 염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치료예요. 인위적으로 염증을 일으킨 다음에 우리 염증이 생겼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이 이게 반응을 하겠죠. 회복작용을 하겠죠. 회복작용이 이제 염증이 많으면 또 회복작용을 가져오겠죠. 회복작용을 하면서 그 힘줄도 단단해지고 인대도 단단해지고 그렇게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지 염증을 줄여주고 증상을 개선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요거는 재활적인 치료예요. 골프 엘보는 이렇게 굽히는 근육, 손을 이렇게 굽히고 손목을 이렇게 꺾는 근육, 요 굴곡근이라고 하는데 요 근육이 이제 내측상과 요쪽 안쪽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죠. 골프 엘보는 요렇게 근육 공간이 더 길어요. 그래서 이게 근육이 힘줄보다 피가 더 잘 돌거든요. 순환이 더 좋아서 얘는 이제 염증이 생겼다가도 금방금방 좋아지고 이게 병원으로 이제 올 만큼 아파서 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손목을 많이 쓰는 사람들 중에 오게 됩니다. 원인은 이제 요런 flexor라고 하죠. 굽힌 근 마찬가지. 아까는 이제 위로 제끼는 근육이면 요 안쪽 근육 요렇게 생기는데 이게 오른팔이겠죠. 골프 엘보는 골프 선수, 그러니까 뭐 프로 골퍼, 골프 스윙이 좋으신 분, 다운 블로우 너무 잘 치고 그런 분들한테 와요. 오히려 아마추어한테는 절대 거의 안 옵니다.
<laughs>
골프 엘보는 이렇게 오른쪽 손 힘을 잘 쓰시는 분들, 그게 이게 너무 과하게 이렇게 쓰다 보면 오른쪽 손바닥 쪽에 이제 자극이 가게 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아마추어나 우리가 좀 이렇게 프로 골퍼가 아닌 이상은 오른쪽을 힘이 잘 안 가. 오히려 여기 왼쪽 손등에서 이제 다 힘이 다 전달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얘가 잘 안 다치는 거예요. 오른쪽 손바닥까지 힘이 안 와요. 근데 이제 프로 골프 선수들은 왼쪽 힘을 딱 건너뛰고 일단 sweet spot으로 잘 넘어갈 테니까 그래서 오른쪽 이제 골프 엘보로 이게 오게 돼요.
예.
오른쪽 힘을 많이 쓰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혹시 내가 골프 엘보를 골프를 열심히 했는데 골프 엘보가 오른쪽에 있다.
네.
그거 뭐 자부심 가져도 됩니다.
아,
내 스윙은 너무 좋다. 나는 뭐 프로의 스윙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마찬가지 당연히 치료는 근육 이완하는 치료.
예.
진단 방법은 당연히 이것도 신체 검사로.
예.
요거는 이렇게 저항을 이쪽으로 해야겠죠.
예.
앞으로 이렇게 굽히는 저항을 줬을 때 여기 엘보가 아픕니다.
예.
이분도 이제 병원 올 때면 이제 주먹만 깍 쥐어도 아파요.
예. 예.
요렇게 보면 여기 아까와 좀 다른 게 요렇게 다 근육층이에요. 요 정도만 힘줄층이에요. 근데 만약에 생기면 잘 안 나요.
네.
그만큼 염증이 심했으니까 이제 골프 엘보가 생긴 거니까. 보존 쪽 치료. 이것도 당연히 스테로이드 주사, 근육 이완 주사.
예. 예.
그리고 보호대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이것도
보호대는 어디겠어요, 이거는?
안쪽에.
여기 안쪽 근육을 눌러야겠죠, 이거는.
예. 예. 어쨌든 팔꿈치 통증에서는 이 보호대를 착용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보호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척골신경 아탈구 진단 받았는데 증상 없다.
예.
그럼 운동해도 그렇죠.
운동하셔도 됩니다. 아탈구는 이게 척골신경이에요. 골프 엘보에서 좀 같이 이완이 될 수도 있어요. 아까 그 내용이 있었는데 근육이 척골신경이 눌리게 되면 요렇게 여기 새끼손가락부터 해서 여기 외측으로 이렇게 신경통증이 생기고 요렇게 아프죠.
그렇죠. 예. 예.
새끼손가락도 신경통이 생기고 아탈구 있는데 아탈구라는 말은 이게 여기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하는데 본인이 이제 그 아탈구 내는 동작을 아마 알고 있을 테니까 그 아탈구를 계속 시키면 안 됩니다. 그거 안 시키는 한에서 하세요. 그리고 당연히 보호대를 하면 더 도움이 되겠죠. 꽉 잡아주니까. 네.
오늘 우리 성남시 의사회에서 준비한 이제 아하 시리즈 중에 팔꿈치 통증에 대해서 제가 잘 알아봤고, 사실 저도 되게 궁금했던 내용, 이게 우리가 이쪽 근육을 많이 써서 하는 게 아니라 손을 많이 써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올 수 있는 그런 질환이구나를 알았습니다.
그럼요.
저희는 또 다음 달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 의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